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의 제이사장입니다. 자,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 계속해서 진행 중인데요. 오늘 이제 사 탄이죠. 사 탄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올라갈 개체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다시 이 영상 찍게 됐는데요. 발토앤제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동물이 어떤 거죠? 당연히 육지거북이겠죠. 네, 그래서 육지거북이를 지금 한 번도 일, 이, 삼 탄에는 한 번도 소개해드린 적이 없어가지고 사 탄에는 이제 발토앤제이의 뭐 자랑이자 가장 핵심적인 동물인 육지거북이, 그 중에서도 이제 동헤르만 육지거북이를 저희가 이벤트 개체로 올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금 가운데 사육장에 있는 애들 동헤르만 일단 살짝 보여주면서 일단 먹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북이들인지 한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먹이를 뿌려주면 거북이들 달려오는 거 보이세요? 저쪽에도 막 달려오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고 이렇게 큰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사이즈는 크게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원하시는 개체에 어 뭐 사이즈 큰 거를 뭐 구매 뭐 이렇게 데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작은 걸 데려가셔도 되고, 일단은 저희가 이벤트는 총 세 마리를 할 건데요. 가장 우선적으로 결제를 해주신 세 분께 이제 당연히 이제 이 기회가 돌아가는데, 뭐 개체는 딱히 정해진 개체는 없어요. 오셔가지고 발토앤제이에서 뭐 원하시는 개체, 큰 거 원하시면 큰 애 데려가셔도 되고요. 작은 애 원하시면 작은 애 데려가셔도 되고, 마음에 드시는 개체 아무 개체나 데려가셔도 되니까요. 저희가 일단 세 마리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열두 시, 오후 열두 시죠. 낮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저희가 바로 홈페이지에다 업로드 시킬 테니까요. 그거 확인하시고 엄청나게 저렴한 분양가니까 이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이 영상 확인하시고 내일 열두 시에 기다리셨다가 분양, 아, 입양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이즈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원하시는 사이즈 저희가 드리는 거고, 뭐 건강하지 않은 개체 드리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직접 오셔가지고 개체 상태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개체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사 탄 개체 소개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그 다음 편에서 이제 다시 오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